네, 십팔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을 이제 A, B, 이제 대문자 G로 적혀있죠. A, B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에이비, 지비씨, 지씨에이 무게중심이 피큐알이래요. 그럼 또 뭐야? 무게중심 이제 세 개를 모아가지고 걔를 꼭점으로 하는 삼각형을 또 만든대요. 삼각형 피큐알의 무게중심 좌표, X좌표랑 Y좌표 합이 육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그죠? 상당히 이제 뭐예요? 점도 많이 등장하고 복잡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따로 그림을 그려서 해결을 합니다. 자, 여기 위쪽에다가 크게 그림을 그려줄게요. 음, 에이비씨가 처음에 이제 존재하니까 에이비씨, 자, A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 할게요. B의 좌표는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하겠습니다. C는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할까요, 저희? 음. 그럼 무게중심이 있겠죠, 분명히. 어, 무게중심이 이제 뭐 대충 여기 가운데 있다 치고, 어, 요 친구가 A, B가 됩니다. 그럼 이제 삼각형 지에이비, 지비씨, 지씨에이가 있는데, 우리가 이 각각 삼각형 세 개의 무게중심을 또 피큐알로 잡는데요. 그럼 피큐알은 이제 뭐예요? 각 삼각형의 또 무게중심이 됩니다. 어, 잡아줍시다. 피큐알을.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G랑 피큐알을 다 뭐로 표시하는 걸 알 수 있습니까? 어, 엑스 원, 엑스 투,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이런 걸로 표시하는 것이 가능하다. 우리 무게중심 구하는 이제 식은 알고 있죠. 음. 그럼 먼저 처음에 얻을 수 있는 식이 뭐냐면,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 A랑 B니까 첫 번째 삼분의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의 합이 뭐가 돼요? A가 되고요. 삼분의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합이 B가 되겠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제 엑스 원, 투, 쓰리의 합은 삼 에이고요. 그죠? 와이 원, 투, 쓰리의 합은 삼 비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걸 일단 keeping합니다. 가만히 냅두는 거야, 이걸. 가만히 냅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피큐알의 무게중심을 보려면 어, 세점 피큐알을 봐야겠죠. 그죠? 점 P는 어떻게 될까요? 점 P. 점 P의 좌표는 자, 에이비지의 무게중심 아닙니까? 그래서 X끼리 다 더한 걸 삼으로 나눕니다. 그죠? 삼분의 엑스 원, 엑스 투, A 요래 되겠죠. 삼분의 와이 원, 와이 투, B 요래 되겠죠. 자, 그 다음에 Q는 어떻게 될까? Q.
Q는 삼분의 엑스 투, 엑스 쓰리 뭐가 되죠? A. 삼분의 와이 투, 와이 쓰리, B. 자, R도 잡아볼까요? 저희가 R. 삼분의 이제 지씨에이의 무게중심이 R이니까 어, X끼리 다 더하고 어, 삼으로 나눈 게 이제 R의 무게중심이 되겠죠. 엑스 원, 엑스 쓰리, A. 이제 순서상 엑스 삼, 엑스 일 그리고 A를 적어줍시다. 자, Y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피큐알을 잡고 이게 끝이 아니고 또 이것들의 무게중심을 구해야 돼요. 무게중심. 자, 그러면 이제 제이의 무게중심을 우리가 G prime이라 할까요? G prime. 음. 걔는 아래 적어줄게요. 제가. G prime이 어떻게 나올까요? 자, 피큐알의 X를 다 더한 다음 나누기 삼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피큐알의 X좌표를 표시해볼까요? 저희가? 제가 파란색 동그라미 치는 거 있죠, 지금? 음, 여기. 여기가 피큐알의 X좌표입니다. 자, 이걸 지금 다 더할 거예요, 제가. 근데 통분이 돼 있죠? 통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더하면 돼요. 자, 이걸 더할 때 요령이 있는데 이에 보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쓰리, 엑스 원 먼저 더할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몇 개씩 있어요? 엑스 원 두 개, 엑스 투도 두 개, 엑스 쓰리도 두 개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로 묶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A는 세 개잖아? 삼 에이 요래 되겠죠. 그럼 우리 엑스 원, 투, 쓰리 합자리에 뭐를 쑤셔 넣을까요? 이제 이 자리에 삼 에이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게 뭐가 되지 이거? 얘가 삼분의 구 에이죠. 삼분의 구 에이. 그래서 이게 삼 에이가 나와. 근데 이게 지금 뭐냐면 피큐알의 X좌표의 합이죠. X좌표를 더한 게 이겁니다. 피큐알. 그럼 우리가 무게중심 구하는 중이니까 X좌표를 더하고 나누기 얼마 해야 돼? 이 삼 에이를 삼으로 한 번 더 나눠줘야 이제 뭐가 될까요? 무게중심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 피큐알의 무게중심도 이제 뭐예요? A가 됩니다. A. 삼 에이를 삼으로 나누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Y도 똑같이 해볼까요? 어. Y, 이제 피큐알의 Y좌표도 다 더해볼게요. 이게 통분돼 있죠, 그죠? 자, 통분돼 있으니까 분모에 삼 써주면 되고, Y끼리 다 더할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 자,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투, 와이 쓰리, 와이 쓰리, 와이 원 먼저 더할 겁니다. 여기서 이제 와이 원이 두 개 있죠, 그죠? 와이 투도 두 개, 와이 쓰리도 두 개 있고 이제 B가 세 개 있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와이 원, 투, 쓰리의 합이 삼 비죠? 이걸 삼 비로 바꿔.
그럼 뭐가 나올까요? 이게 삼분의 구비죠. 삼분의 구비. 삼비가 되겠죠. 자, 근데 지금 이게 뭐라고? 뭐의 합이야? Y좌표 합입니다. 아직 나누기 삼을 안 했어요. 그죠? 그럼 이걸 삼으로 나눠줘야 무게중심의 y좌표가 되겠죠. 그래서 삼비 나누기 삼은 b가 되죠. 그래서 이게 결국 뭐냐면 피큐알 무게중심이 뭐랑 같은 거야? 에이비씨 무게중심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G, A, B가 피큐알 무게중심이랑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 우리 피큐알 무게중심 X랑 Y좌표의 합이 육이래. 근데 X좌표가 A죠. 무게중심 Y좌표가 B죠. 어, 그럼 A 플러스 B가 육이라는 얘기니까 어, 그냥 바로 답이 육이 나오죠. 왜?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답은 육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